왜냐면 너네도 가끔 그런 거 있지 않냐? 내가 진짜 당황스러운 게 뭐냐면 예상치 못한 상황에서 나한테 화를 막 내는 거야.
음,
그게 제일 문제지.
그게 제일 문제야, 진짜.
어.
맞아.
어.
그게 요즘 사람들이 많이 겪는 거고 이미 인터넷 상에서 그런 경우가 많잖아.
그치?
근데 인터넷도 많은데 사회에서 얼마나 많겠어.
응, 응.
그 상황이 더 악화되면 뭐냐면은 상대방이 나를 화를 내고 있는데 내가 어느 포인트에서 얘가 화를 내는지 전혀 모르는 거야.
어, 뭐 이해를 못해.
모르는 거야. 어.
맞아.
사과를 할 수가 없어, 그러면.
응,
포인트를 아는 경우도 있다. 근데 그 포인트가 내가 공감 못해.
응.
어, 이 포인트에서 왜 화를 내지?
야, 어, 맞아. 그럴 때도 있어.
난 화가 안 나는데?
아,
그러니까 예를 들면 내가 널 때려.
어,
그럼 화를 내는 게 당연한 거잖아. 때린 포인트가 있잖아.
그치.
근데 제일 당황스러운 게 얘가 나한테 화를 내는데 근데 왜 화났어?
어,
이러면 진짜 답이 없어지는 거야, 진짜로.
그치. <laughs> 어, 진짜 답이 없지.
예를 들면
그러면 상대방은 막 말을 안 하려고 해, 그다음부터. 특히 친구한테는 다 져주고 막 자존심이 없다고는 하지만 그래도 사람인지라 어느 정도의 자존심은 다 있단 말이야.
음,
내가 지켜야 될 선 같은 거라고 해야 될까?
그치.
누가 그러니까 얘한테 항상 멍청해 보이고 싶진 않을 거 아니야.
음,
그러니까 멍청해 보여도 되지만 바보는 되지 않는 그런 느낌?
그치.
근데 여기서 우리가 이제 생각해 봐야 될 거는 그런 화를 당했을 때 제일 현명하게 대처하는 게 뭘까? 그 답을 찾는 게 진짜 어려운 것 같아.
그러면은 화낸 사람이 원하는 반응이 뭘까? 그걸 알면 좀 편해지지 않을까?
맞아. 그래서 나 그것도 생각해 본 적이 있는데 왜 화낼까를 생각해 보면 인정을 바라는 걸 것 같아. 나는 그래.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은 이제 어떤 속마음이 있는지 모르겠지만 왜 화를 냈지라고 생각해 보면 이 사람이 내가 화낸 이유를 인정하길 바라는.
음,
그러니까 그게 진심으로 그러니까. 근데 그 진심으로 인정받는다는 상황이 나오기 어려운 거지.
음, 음.
근데 주로 겪는 화가 그거 아닐까? 상사가 되는 화?
어, 상사?
상사와
어, 그때가 제일 애매할 것 같아.
아,
무조건 답은 정해져 있잖아. 수그려라.
맞아, 맞아.
상사가 얘기했는데 어떻게? 근데 그럴 때마다 자기는 안에 상처가 쌓일 거고 그 당시에는 극복 못 하더라도 그 후에는 어떻게 극복을 해야 될까?
응.
답이 그럴 때도 있어. 얘는 그냥 화를 낼 대상이 필요하구나.
아, 진짜 그럴 때도 있어.
그러니까 어 그렇게 결론이 수렴해 버리면은 나는 그러면 화를 받아줘야 되는 건지, 아 지금 나한테 과도하게 화를 내고 있다 경고를 해줘야 되는 건지, 그건 이제 본인 선택이지 사실.
어. 음. 오히려 받아줘서 더 친해지는 경우도 있고.
어, 그렇긴 하지.
예, 내가 일을 하고 있는데 만약에 친한 형처럼 지내는 형이야.
음,
근데 이런 경우도 있었던 것 같아. 그 형이 나한테 화를 내는데 이해는 돼. 근데 그렇게 큰 심각하게 화낼 일은 아니었어. 근데 심각하게 화를 내는 거야.
음,
그냥 그러면 원래 친했던 사람이니까 아, 이 형 오늘 기분이 좀 안 좋나?
음.
그냥 이런 생각이 마음속으로 쑥 하는 거지.
아, 그치.
그리고는 그냥 조금 한 시간 정도 있다가 형 미안해요.
음, 음.
미안해요 제가. 그러고 그렇게 그냥 하면 오히려 형이 반대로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. 아, 너 화났다. 어, 너무 많이 화냈다. 좀 쪽팔리네 이렇게 뭔지 알지?
아, 어.
어, 너무 많이 화냈다. 미안하다.
아까 이렇게.
어, 그게 맞는 것 같아. 일단 화를 다 들어줘.
약간 그런 느낌 알지? 어, 다 들어주고 나서.
그리고 거기서 끝나면 안 돼. 받는 사람은 한 번 더 찾아가야 돼.
어,
한두 시간 뒤에.
맞아, 맞아, 맞아.
어, 아까 정말 죄송했습니다. 이러면 그 사람도 그때에서는 이제 화 못 낼 거야.
맞아, 맞아.
어, 아, 난 자기 민망할 거 아니야. 화를 냈으니까.
음,
화를 냈는데도 얘가 찾아왔어.
오히려 화가 그 상대방이랑 좀 더 친해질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는 것 같아. 그러니까 우리 학창시절 때 그런 말 하잖아.
기회일 수도 있어.
음, 그치.
애들은 싸우면서 크는 거라고. 그러니까 오히려 그 화도 어른들의 싸움인 거잖아.
음.
성인이 되고 나서 치고받고 싸울 수는 없으니까.
음, 음.
화를 당했을 때 작아지면 안 될 것 같아.
그러니까 그 어떤 화를 대처하는 법에 정답은 없어.
음.
그냥 그때그때 상황마다 센스를 알아서 발휘해야 되는 것 같아.
상황이 너무 많지.
누군가 정답을 알려주는 것보다 내가 그 정답을 못 찾겠으면 많이 물어봐야 되는 것 같아. 너는 이 상황에서 어떻게 할래? 하면서 주변 사람들을 많이 이용하는 것도 방법이 될 수 있고.
너무 꿍해 있지 말고 화를 당했을 때는 꿍해 있지 말고 분명히 화를 들었으면 나도 흥분한단 말이야.
맞아. 맞아. 음.
일단 자기 흥분부터 가라앉혀야 돼.
그 차이지 않을까? 내가 이 딜을 다 받아낼 수 있는 멘탈인가?
맞아. 멘탈도 되게 중요한 것 같아, 진짜.
내가 깨지면은 뭐 무슨 대처법이고 뭐고 없지 사실.
맞아. 그럼 진짜 둘 다 서로 끝까지 쏟아낸 다음에 풀어야 돼.
멘탈부터 이제 강해진 다음에 모든 걸 해야겠네.
그치,
그러니까 내가 나를 사랑해야 되지, 먼저.
어.
그치. 이걸
내가 나를 사랑하는 법을 먼저 알아야지.
자기를 믿는 게 제일 중요한 거야.
맞아.
나도 흥분 안 하고 객관적으로 생각할 수 있어야 돼.
맞아.
어.
멘탈을 잡고.
맞아. 진짜 화를 잘 대처하는 법이 나를 사랑해야 된다라고 얘기하면 조금 <laughs> 괴리감이 느껴질 수 있는데 어쨌든 우리 말들의 종합적으로 좀 얘기를 들어가 보면 그게 맞지 않나.